쓰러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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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 때는 내게 애고 없이 다가왔다가 이제 와서 날 떠나요. 말도 안 될 핑계로 어쩌면 잘 갖다 붙여 뻔뻔하게도 차라리 내가 싫어졌단 말을 한다면 잡을라도 아니겠지만 사랑해서 떠난다는 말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 쓰러집니다. 쓰러집니다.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? 사랑이 장난인가요? 그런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젠 그만 날 놀려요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. 하루가 멀다 남을 찾던 그대 사랑은 모두 연극이란 말이죠. 나 없으면 못 산다는 말 없던 걸로 하잔 말이죠. 쓰러집니다. 쓰러집니다. 그대 말을 듣고 있으면 뭐가 어때서 그런 건가요? 사랑이 장난인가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제 그만 날 놀려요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가던 길 그냥 떠나지. 가던 길 그냥 떠나지 왜 돌려요? 이젠 그만 날 놀려요. 가던 길 돌려왔다가 다시 가면 나 정말 쓰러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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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러집니다.